안녕하세요. 레전드 드론 구술 공부를 함께하는 신덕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레전드 드론 구술 실기시험 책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것은 드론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신덕식 영어에. 자, 비행 우선권, 충돌 예방, 회피 기동, 동력을 이동하는 초경량 장치 조종자는 모든 항공기, 경량 항공기 동력 이용하지는 아니하는 동력을 이용하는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는 동력을 이용하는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는 모든 항공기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 아니하는 동력을 이용하지 아니하는 어, 초경량에 대해서는 진료를 양보해야 됩니다. NOTAM, Notice to Airman, 항공 고시보, NOTAM, Notice to Airman. 자, 여기 보니까 조종사를 포함한 항공조종사들이 즉시에 알아야 할 적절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항공시설, 항공 업무, 각종 절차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에이피, Aeronautical Information Publication, 항공정보 간행물, 한글과 영어로 된 단행본으로 발간되는데 국내에서는 운항하는 모든 민간 항공기의 능률적이고 안전한 운항을 위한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항공정보를 수립하고 있답니다. 자, 에이아이씨, Aeronautical Information Circular. 자, 일단 에이아이피나 아, 노탐으로는 전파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아, 이 모든 정보를 담아서 항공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 법령 이런 것들은 도움되고 기술 법령에 관한 설명이 나오고 매년 자, Air Rock, Aeronautical Information Regulation and Control, 항공정보관리 절차 운영 방식의 변경을 요하는 거. 충돌 예방, 회피 기동. 자, 항공 오십오 Notice to Airmen은 조종사를 포함한 항공조종사자들 이 즉시 알아야 할 적절한 내용이 담겨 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 노탐 굉장히 많이 지적당하는 문제죠. 조종사를 포함한 항공조종사들이 즉시에 알아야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자, 에이아이피, 어, Aeronautical Information Publication, 항공정보 간행물, 한글과 영어로 된 장관을 말합니다. 에이아이씨, Aeronautical Information Center, 전파하기 어려운 행정 담은 사항을 어, 처리합니다. 자, 에이아이알에이씨, 아, Aeronautical Information Regulation and Control, 항공정비, 항공정보 처리 관리 기록. 동력을 이용하지 않는 모든 초경 비행장치에 대해서 진료를 어, 양보해 줘야 된다. 노탐, 조종사를 포함한 모든 항공자들이 즉시 알아야 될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제 에이아이피, Aeronautical Information Publication, 항공정보 안내물에는 한글과 영어로 된 모든 단행물이 방영되는데 국내에서 받는 모든 항공기의 능률적이고 이행하기 위해서는 어, 하다. 자, Aeronautical Information Circular, 항공정보 회람인데 이것은 또한 전파하기 어려운 행정사항을 담은 어, 항공정보인데 법률, 규정, 기술, 법령 등의 해설을 한 것입니다. 자, 못한 것은 여러분들이 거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